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 찾으셨으면 제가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옆에 계신 분과 한 번 더 인사하실까요? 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요즘은 이제 카톡을 대부분이 많이 하시니까요. 카톡을 하면 카톡 프로필 사진을 올리죠. 카톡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보다 보면 간혹 많은 분들이 본인이 다녀왔던 어느 좋은 관광지 혹은 좋은 장소에서 사진을 찍은 것을 카톡 프로필 사진에 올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올려놓는 사진을 나 한 사람만 찍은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이 갔던, 여행을 같이 갔던, 어딘가를 같이 다녀왔던 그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있는 사진을 프로필 사진을 프로필 사진으로 올리지요. 제가 가끔 그런 사진을 볼 때면 아, 참 좋아 보인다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아마 여기에 오신 분들도 함께 했었던, 그리고 함께 어울려, 어울리는 그런 분들과 어딘가를 다녀오시면서 찍은 사진을 카톡 프로필 사진에 한 장쯤은 올려놓으셨을지, 올려놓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진을 한번 보시면 아마 저는 적어도 그렇게 사진을 볼 때면 아, 여기가 어디여서 참 좋았어, 이곳이 참 좋았어 라고 생각을 하기보다 이 사람들과 함께여서 참 좋았지, 이 사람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가는 길 오는 길에 이런 시간들도 갖고 이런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니까 이 장소가 좋았지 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좋은 장소에 가도 불편한 사람들과 가면 불편하죠. 아무리 좋은 장소여도, 아무리 나쁜, 아, 아무리 나쁜 장소여도, 볼 게 별로 없는 장소라 할지라도 내 마음에 정말 맞는 사람과 같이 그 장소에 가면 볼 게 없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있는 이야기, 이 사람에 있는 이야기, 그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면 그 시간들이 그냥 좋고 그 시간들이 행복한 것이지요.
어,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드는 한 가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말씀 중에 가장 복된 말씀 중 한 가지를 이야기를 한다면, 가장 복된 말씀 중에 한 가지, 그 중에 한 가지를 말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아마 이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성탄절이었지요. 성탄절 감사 예배였지요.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그 아기 예수님의 이름을 가리켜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지요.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위대한 인물 중 하나인 다윗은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즐겨하는 시편 이십삼 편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 어, 사귐의 교회에서 수요예배를 이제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드렸나요? 어, 이 사귐의 교회에서 수요 예배를 드릴 때 출애굽기를 본문으로 합니다. 출애굽기의 여러분 주제가 무엇이지요? 말 그대로 이 책의 제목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여정을 담고 있지요. 그런데 저는 출애굽기의 책 이 내용 중에 우리가 잊지 말고 빠뜨리지 말고, 아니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중심 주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광야입니다. 광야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내지요. 사십 년의 시간을 거쳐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광야라는 시간이 꼭 필요했던 듯 보입니다. 이들이 분명히 혈통적으로, 분명히 이들은 선택된 민족이었, 민족이었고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자연스럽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마 당연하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잘 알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선 혈통적으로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품고 있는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나의 가치관과 나의 세계관은 도대체, 아, 나의 세계관과 가치관은 무엇인지 그 변화가 중요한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사십 년의 시간이 우리가 선택된 민족이야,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라고 하는 그 외적인 틀, 외적인 평가에서 벗어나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진정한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훈련의 시간을 가졌던 것이지요. 이런 생각도 해보게 돼요. 만약에 이들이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을 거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아마 이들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의 이방 문화에 물들어, 물들게 되지만 훨씬 더 빨리 물들게 되고, 훨씬 더 그들은 빨리 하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게 되고, 훨씬 더 빨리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각각 아마 멸망하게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필요한 시간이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수요일 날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고 싶은 것, 그리고 광야라는 키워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도 그 광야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광야라고 해서 진짜 이집트 사막처럼 광활하고 또 그런 외적인 눈에 보이는 사, 눈에 보이는 광야, 이런 것을 오늘날 가리켜 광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 문자적이 아니라 의미하는 바 그 광야가 우리에게 있지요. 어떤 광야가 있지요? 어떤 분은 물질의 광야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건강의 광야가 있어요. 어떤 분은 관계의 광야가 있습니다. 사람이 떼어놓을 수, 사람 사이에, 사람 생활에서, 사람 살아가는 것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것이 관계지요. 또 그 마음 안에 영적인 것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풀리지 않아 그것들로 인하여 내 삶의 밑바닥처럼 살아가는 때와 같은 그런 광야의 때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밀하지만, 그 안에서 세밀하지만 다르게 우리에게 각각 다가오는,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 안에서도 각각 다르게 찾아오는 광야가 있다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광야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때입니다. 의지할 것이 없는 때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 쉽게 얻어지지 않는 때입니다. 삶이 곤고해지고 마음이 어려워지는 때입니다. 가장 삶에 가장 어렵고 인생에 가장 어려운 때라고 말할 법한 그 때를 가리켜 성경은 광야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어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내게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입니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비록 여러 가지 광야에, 각각의 광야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 개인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광야의 때가 있다 할지라도 그 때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또 우리의 삶에 눈에 보이는 그것들이 어려운 때를 찾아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려움 있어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 광야의 시련을 통하여 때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내면으로부터 훈련시키시고 또 그 마음 안에 있는 자아를, 개인 인간의 자아를 깨뜨리시고 하나님의 자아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기도 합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사랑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 여러분, 개인의 혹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광야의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의 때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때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하여 나를 훈련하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나를 정결하게 하시고 나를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로 하나님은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 삶을 만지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지요. 모세가 호렙산 가까이에 갈 때였습니다. 호렙산에서 모세는 가시떨기 나무 아래서 불꽃이 타는 것을 보게 되지요. 모세는 이 불, 이 장면을 보면서 어찌하여 불꽃이 그 안에 있는데도 가시떨기 나무가 타지 아니하는가 궁금해하면서 이 가시떨기 나무 가까이에 갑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요. 그것이 우리가 함께 읽은 오 절 말씀입니다. 물론 그 전에 하나님은 모세야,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마라. 오 절에 하나님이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보고 싶은 그 말씀이 그 뒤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가시떨기나무 가까이 오는 모세에게 가까이 오지 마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위에 그 다음에 한 가지 말씀을 하세요. 그것이 내, 너의 발에서 너의 신을 벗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셨을까요? 그 땅이 정말 이렇게 오다가 그 땅이 정말 새롭고 뭔가 비단길 같고 깨끗하여서 먼지가 떨어지면 안 되는 그런 땅이기 때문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지금 모세가 밟고 있는 땅과 가시떨기 나무가 있는 땅은 똑같은 땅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발의 신을 벗으라고 하실까요? 그것은 그 당시에요. 여러분, 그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 신발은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었거든요. 특별히 신발은 어, 신발을 신고 있는 그 사람의 신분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신발도 좋은 신발이 있고 나쁜 신발이 있어서 좋은 신발은 더 높은 계급의 사람, 안 좋은 신발은 낮은 계급의 사람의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신발을 아예 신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 부류의 사람은 종이었어요. 하인 종이었습니다. 종은 신발을 신을 수 없었습니다. 맨발로 다녔던 것이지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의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종이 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단순하게 종이 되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닌 그 이상 더 큰 의미가 있다면 그것은 너는 하인이 종이 주인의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것과 같이 너는 너의 발에서 신을 벗음으로 인해 너는 나의 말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그 결단을 요청하신 것입니다. 순종의 사람이 되라 라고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후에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 성경에 나와 있는 숫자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십만 명, 그리고 많은 성경학자들은 당시에 남자 성인만 육십만 명이었기에 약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을 그 당시의 최강대국이었던 이 애굽으로부터 출애굽시키는 민족의 지도자였습니다. 민족의 지도자입니다.
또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사람이었지요. 시내산에서 십계명이 적힌 돌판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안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은 가리, 이 사람을 가리켜, 이 모세를 가리켜 내 친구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정도로 모세는 정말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인정받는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되기 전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순종할 것을 요청받은 사람이지요. 순종할 것을 요청받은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특징 중 하나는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일어납니다. 순종하는 사람에게 일어납니다. 마가복음 삼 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세요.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거든요. 그런데 그 전후 배경을 좀 보면 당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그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지켜보거든요. 유심히 지켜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당시에 어떤 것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안식일에 예수님이 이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가 고치시지 않으시는가를 유심히 주의해서, 주의해서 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이 손 마른 사람을 고치세요. 안식일에 고치세요. 그런데 고치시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손 마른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손 마른 사람, 당신 그 자리, 그 가운데에서 일어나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한가운데 일어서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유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주목하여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보란 듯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에게 일어나라고 하세요. 한가운데 일어나라. 모든 사람이 더 잘, 더 잘 볼 수 있게 일어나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가운데 일어나요. 이 일어나는 사람이 어떠한 믿음이었을까요? 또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손을 내밀라, 저기로 가라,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받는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손 마른 사람이 그 가운데 일어나요. 그리고 이 그 가운데 한가운데 일어선 그 사람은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광야가 혹시 있으세요? 영적인 것에도 있을 수 있, 있지요. 말씀드린 건강, 재물, 재산, 관계, 가족끼리, 그 밖의 그 어떤 삶의 많은 부분에서 우리에게는 인생의 폭풍과 같은 광야의 때가, 성경에서 말하는 광야의 때가 찾아옵니다. 풀리지 않는 문제. 그런데 여러분, 그때 이 문제를 풀려고 애쓰기도 애써야 되겠지요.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 기도하기도 하고 풀려고 실제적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그래야 되겠지요. 그런데 저는 또 한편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하심 앞에 순종한다면 비록 그것이 전혀 내가 묶여있는 그 문제와 다른, 다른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 순종의 모습을 보시고 순종의 마음을 보시고 바로 그 삶에 묶여있는 그 문제 가운데 들어가시고 또 그 안에 풀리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도 그러했습니다. 음, 여러분, 제가 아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다양하게 반응을 하실 수 있겠어요. 순종하기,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기 참 어렵습니다. 때로는 아직 내가, 지금 내가 한창 때가 아니, 한창 때를 지났기 때문에 순종하기 어렵습니다. 순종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순종하기에는 그 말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기에는 이 문제가 너무 큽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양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하심 앞에 내가 순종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하심 앞에 내가 보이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그러했어요. 모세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신을 너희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출애굽의 지도자로 쓰겠다 라고 말씀을 하실 때 모세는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오늘날 우리의 상황으로 얘기하면, 주님, 제가 조금 노, 노골적으로 직설적으로 얘기해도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주님, 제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주님, 제가 힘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주님, 제가 지금 가정 안에서 이런 일들이 있는데 어떡합니까? 주님, 제가 오랫동안 기도해왔는데 이제는 내 마음이 굳어져서 내 마음이 굳어진 그 마음을 풀어질 수 없도, 풀어, 풀어지, 풀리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다른, 다양한 반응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첫 번째 줄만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 내가 누구입니까? 내가 누군데 바로에게 갑니까? 내가 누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주님, 제 상황이 어떤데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앞에 하나님은 다른 말씀 안 하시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귐의 교회를 개척하고, 아니 개척 전에 이제 아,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준비를 하는 과정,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또 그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저와 아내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뭐 이렇게 하죠. 할 때 때로는 저희는 역시 이 교회를 개척한다는 것이 어, 결코 뭐 쉬운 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아마 교회를 개척한 모든 목사님들이 아마 그러실 거예요. 백 명 교회를 개척한 백 명의 목사님들에게 인터뷰를 하면, 설문조사를 하면 교회를 정말 개척하고 싶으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거기에 네! 라고 대답을 하는 분이 몇 분이 계실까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감정으로 저는 정말 개척교회를 해서 어, 정말 이렇게 하-, 사역을 하고 싶습니다 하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 어, 조심스럽게 제 생각이지만 한 이십 퍼센트는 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십 퍼센트는 넘을 수 있을까요? 어, 여러 가지 문제의 어, 현실에 두-, 닥치는 여러 가지 문제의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 있을 때 한 번은 아내랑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할 때 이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언젠간 어려움의 때가 온다. 뭐 지금이야 괜찮을 수 있지만 언젠간 온다. 그게 뭐 언젠간 온다. 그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때 아내랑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일은 그때 가서 <laughs> 생각하자. 지금 머리를 싸매고 있는다 할지라도 풀리는 건 없다. 해결되는 것도 없고 정답 없다. 해답도 없다.
단지 여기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살기 위하여 애쓰고 몸부림치고 하다 보면, 그러면 하나님은 때로는 길을 열어주시고 때로는 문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깜깜하게 됐을 때 빛이 비춰서 아, 저 길로 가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 아니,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시작은 쉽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신앙생활이 쉽지 않은 것임을 보게 됩니다. 단순하게 얘기해서 일상생활과 교회생활이 신앙생활이 달라도 안 되고 본이 되어야 하고, 특별히 요즘 같은 때는 더욱, 더욱더요. 가정 안에서도 그렇고, 또 신앙, 그 연수가 오래되면 될수록 점점 더 쌓이고 좋은 것이 쌓이고 선한 것이 쌓이고 뜨거움이 쌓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들도 참 많고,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어려움은 당연하게 있고, 신앙적으로 풀어내려고 하다가 보면 막히고 내 뜻대로 잘 안 풀려지는 경우도 있고, 그럼 때로는 낙심이 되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신앙적으로 풀려고 하기보단 그냥 다른 방법, 세상적인 방법으로 또 풀고 싶어하고. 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정리하면서 결론과 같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인생에는 분명히 광야가, <laughs> 제가 꼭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꼭 광야가 있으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드리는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광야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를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빨리 풀고 싶어해요. 이 순간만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죠. 다음부터는 이 순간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에게 닥친 광야를 통해 어떻게 이 광야를 보내야 되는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처음 정탐하고 나서 이 땅 니네 땅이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뺑뺑이 돌았죠. 때마다 시마다 사십 년의 그 모든 시간들 가운데 먹을 거, 입을 거, 전쟁하는 거, 다른 사람들과 부딪, 다른 나라와 사람들과 부딪힐 때 많은 찾아오는 문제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했죠. 내 뜻, 내 생각, 그 순간 찾아오는 그런 내 느낌, 감정, 그런 것들을 의지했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광야가 있습니다. 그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마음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여러분 기도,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드는 마음이 있다면 빨리 그거 변하기 전에 빨리 순종하세요. 조금 시간 지나면 인간적인 생각이 딱 떨어, 떨어오거든요. 그 네 가지 땅에 씨앗이 뿌린 그런 것처럼요. 빨리 순종하시고, 하나님, 내가 말씀을 보다가 성경을 통독하든 묵상하든 필사를 하든 그렇게 하다가 내 마음에 감동이 되는 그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거에 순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 삶에 다가오는 그 광야가 풀리게 됩니다. 열리게 됩니다. 길이 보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들 가운데 자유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오늘 함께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때 더 은혜의 때가 되는, 시간이 흐를수록 은혜의 때가 되고 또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삶 되시는 우리 귀한 권사님들 되시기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